조선 후기 전라도 산골에 떠돌이 무당 춘월이 열 살 아들 석이와 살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무당을 천하게 여겨 굿판이 끝나면 돌을 던지며 쫓아냈습니다.
무당년 썩 꺼져라. 네 아들도 무당 새끼 아니냐?
석이는 친구들에게 따돌림 당하고 서당에도 받아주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춘월은 늘 말했습니다.
석아, 사람은 태어난 신분이 아니라 사는 모습으로 기억된단다. 어미는 비록 무당이지만 아픈 사람을 위로하는 게 내 일이란다.
석이는 어머니를 따라 굿판을 다니며 사람들을 관찰했습니다. 어머니는 굿을 하면서도 사람들의 아픈 곳을 세심히 살폈습니다. 어느 해 마을에 돌림병이 돌았습니다. 의원도 손을 쓰지 못해 사람들이 죽어나갔습니다. 춘월은 산에서 약초를 캐왔습니다.
이 풀을 달여 마시면 열이 내립니다.
사람들은 비웃었지만 죽어가던 노파가 그 약초를 먹었습니다. 다음 날 노파의 열이 내렸습니다. 춘월은 밤낮으로 약초를 캐고 달여 나눠줬습니다. 석이도 어머니를 도우며 약초를 배웠습니다. 석이가 열여섯이 되던 해 춘월이 병에 걸렸습니다.
석아, 너는 어미처럼 살지 마라. 사람을 돕되 떳떳하게 살아라.
어머니, 저는 어머니가 자랑스러워요. 어머니는 누구보다 많은 사람을 살렸어요.
춘월은 석이의 손을 꼭 잡고 눈을 감았습니다. 장례에는 아무도 오지 않았습니다. 석이는 어머니가 남긴 약초 주머니를 메고 마을을 떠났습니다. 그는 전국을 떠돌며 아픈 사람을 치료했습니다. 돈을 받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의원입니까?
아닙니다. 저는 무당의 아들입니다. 오 년이 흘렀습니다. 한양의 역병이 돌았고 궁중 어의들도 손을 쓰지 못했습니다. 석이는 성문 밖의 움막에서 버려진 환자들을 돌봤습니다. 그가 치료한 환자들이 하나둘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소문을 들은 궁중 어의가 찾아왔습니다.
당신은 누구에게 배웠소?
제 어머니한테 배웠습니다. 어머니는 떠돌이 무당이었습니다.
어의는 석이를 왕에게 천거했습니다.
네가 무당의 아들이라 하였느냐?
그렇습니다, 전하.
신분이 천하나 실력이 뛰어나다 들었다. 내 백성을 살릴 수 있겠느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왕은 석이에게 의원의 자격을 내렸습니다. 조선 역사상 처음으로 무당의 아들이 어의가 된 것입니다. 석이는 궁중에서 일하면서도 매달 성밖 빈민촌을 찾아가 무료로 진료했습니다. 어머니가 가르쳐준 약초 처방을 책으로 엮어 전국에 보급했습니다. 삼십 년이 흘렀습니다. 백발의 노년이 된 석이는 매년 어머니 산소를 찾았습니다.
어머니, 당신 말씀이 옳았습니다. 사람은 태어난 신분이 아니라 사는 모습으로 기억됩니다. 당신이 가르쳐준 약초로 수천 명을 살렸습니다.
진정한 귀함은 신분이 아니라 사람을 향한 마음에 있었습니다. 어머니의 사랑이 그를 명의로 만들었습니다.